오늘 주제는 이제 사돈이어서 어, 사돈지간의 얘기들이 많이 오가고 있습니다.
어. 네.
어, 이용식 집사님, 두 분은 정말 사돈지간의 신앙, 같은 신앙,
네.
음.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아, 이런 사돈입니다. 참 그런 것 때문에 너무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일까요?
사돈지간이 잘 지내야
어.
음.
아이들도 잘 지낸다. 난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생각한 거예요.
음.
사돈지간이 가까울수록 아이들이 더욱더 사랑으로
네,
음.
어, 가정을 아주 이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행복하게.
네.
나는 목사님 오신 거를 진짜 나는 뭐 아주 축복받은 한 해가 이제,
네.
네.
이제 맞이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또 이제 신앙이 어, 잠깐, 잠깐 멈추어 있는 우리 전성현 권사님은 믿지 않는, 지금 교회 다니지 않는 사돈을 대할 때 좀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근데 우리 같이 식사하고 그러면은
네.
네.
우리 같이 기도해요 그러면 어, 기도하시라고 그래요. 왜냐면 이분이 신앙생활을 했었던
네.
음,
분이니까.
그러니까.
음,
그리고 보니까 집안에 목사님도 계시고 그런 것
아, 그래요?
음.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어떤 계기가 있었겠지.
네.
근데 마음은 교회를 가셔야 된다는 거를 갖고 계시니까
음.
네.
그런 신앙생활에 대한 부담은 뭐 전혀 없죠.
아, 없으시고.
교수님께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음.
교수님께는 뭐 일반적으로 저희가 어, 상담 질문 같은 걸 많이 드리는데 오늘 그 질문이 아니라 저번에 어, 그 외국에서 찍은 사진 보니까 아주 키가 훤칠한 아드님이 있어요.
음. 네. 오, 그러니까요.
예. 그 이제 사돈을 맺는데 사돈 댁이 크리스찬 댁이 아니에요.
음.
네.
아, 그렇다면은 이 음. 어떻게 대처하실 것 같아요?
근데 어저께 제가 이 질문을 받고 생각을 해봤는데 조금 어, 어떤 사돈이면 난 제일 싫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까 상담사 아닌 질문을 하시겠다 그랬잖아요.
네. 어. 네.
근데 참 좀 아이러니컬하게 상담사로 돌아와서 제가 너무 성품이나 이제 마음의 상처가 많을 수도 있고 성품이 좀 안 좋으실 수 있고 어쨌든 사람한테 상처를 많이 주고받는 걸 봐왔잖아요.
어. 어, 봤죠.
평생 이십육 년.
직업상.
예.
예.
그러니까 뭐 종교, 경제, 뭐 이런 학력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사람한테 상처를 주는 사람이면 안 되겠다.
음.
예.
아.
아.
그러니까 그 사돈이 뭐 얼마나 잘나는지 아니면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겠지만
어.
음.
우리 아들에게 너무 상처를 주고 또 저에게도 상처를 주고 저는 그건 정말 너무 싫을 것 같아요.
아.
아, 다른 걸 다 떠나서.
성품에 관련된 문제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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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진짜 중요한 부분을 지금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 경제적인 문제도 아니요, 뭣도 문제가 아닌데 결국 상처를 이 사람이 줄 건지 안 줄 건지에
음. 네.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이유가 없이 본인의 문제로 누군가를 너무 상처 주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대한 판단. 아.
심지어 자기
아.
어.
자녀한테조차도
네, 네, 네,
어.
네, 막 말로 폭언하고 저주하고
네. 그렇지.
어.
무시하고 막 이러니까 그러면 저는 그거는 정말 막 우리나라 최고의 신앙인이라도 싫고 최고의 재벌이라도 싫고
음.
아, 네.
음.
네, 난 싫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네.
아니, 그렇다면 목사님께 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만약 성도들이 종교가 다른 사돈들과 이제 연을 맺게 됐다.
네.
그렇다면은 어, 어떻게 목사님께서는 조언을 좀 해주시고 싶으세요?
신앙이 다른 가정하고 결혼을 하게 되면 많은 문제가 야기가 돼요.
네.
네.
예를 들자면은 뭐 그 장례식이라든가 또는 제사 문제 이런 것들이 대두가 되는데 결혼하기 전에 제사 문제는 한번 확답을 받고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네.
다른 거는 얼마든지 저는 저희 애들 결혼을 할 때 혼인 예배를 드렸으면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넌지시 얘기하니까 요즘 트렌드가 에, 결혼식에 자기네들은 그대로 하고 싶다 그래서 나는 그거 그 마음은 있지만 더 이상 얘기하지 않았어요.
네. 아.
그거는 어, case by case다.
네, 네.
그건 양보해 줄 수 있고 그런데 만약에 제사 문제 같은 경우는 분명히 언지를 받고 결혼을 해야 된다.
음. 음. 네.
그렇게 생각. 그리고 우리 교인 중에 그 권사님이 지금도 믿지 않는 집안에 시집 가가지고 제사를 드리는데 자기는 제사 음식까지는 차려주겠다.
아, 예, 예.
그러나 제사 참석은 하지 않겠다.
어.
그랬더니 이제는 제사를 안 드린대요.
어.
이렇게 점점 발전이 되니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싶습니다.
네. 네, 네.
어, 어떻게 보면 가족이 아니었던 사람이 두 청춘 남녀로 인해서 새롭게 사돈이라는 가족을 이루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룬 사돈들이 행해서는 안 되는 행동 베스트 오를 뽑아봤습니다.
네.
자료를 받았는데 예, 소개해 주시죠.
행동 다섯 가지를 어느 상담센터에서 정리를 해서 보냈더라고요.
네. 네.
자, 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 한번 그렇게 재미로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리가 있어요. 네.
자, 절대로 사돈끼리 해서는 안 되는 행동 다섯 가지.
네.
첫 번째, 반찬 등 먹을 것을 <laughs> 주고받지 않는다. 두 번째, 사돈에게 직접 연락하고 만나지 않는다. 어? 세 번째, 자녀 부부가 싸운다고 사돈 댁에 연락하지 않는다.
어.
네 번째, 사돈끼리 골프나 여행을 가지 않는다.
어.
다섯 번째, 칭찬인 듯 보이나 가시 있는 험담을 하지 않는다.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뭐 일리가 있다고 끄덕대는 분도 있으시고, 어?
직접 실천하고 계신 분들이 또 앞에 계시고, 네.
어? 아닌데 이런 분도 계시고, 예.
앞으로 농산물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laughs> 먹을까?
먹을 걸 나누면 안 된다. 오, 그거 좋은 얘기야.
네.
예. 네.
목사님께 하나만 더 질문을 하면, 만약에 지금 아드님 한 분 더 있잖아요.
예.
아, 그 제가 할게요.
아, 그럴까요?
왜냐하면요, 왜냐하면요, 이 질문까지 해버리면, 어, 김, 아까 왜냐면 초반에, 왜냐하면 이해하실 거예요.
네. 아, 그런가? 네.
아, 목사님, 그 그 아, 아드님이 몇 분 계세요?
네. 아, 맞다. 네.
아, 넉넉히 있으시죠?
둘이 넉넉히 있습니다. 예.
이제 그분들도 이제 어, 장가 보내실
넉넉히 둘이요?
예.
거잖아요.
네.
예, 제가 할게요. 예.
네, 네.
그, 어, 그분들도 이 질문은 뭐냐면 얼핏 보기에는 데릴 사이 같으나, 예.
아니,
본질은 합가인, 네.
합가.
예.
그런 형태의 결혼을 어, 신청한다면 아들들이, 네, 허락하시겠습니까?
음?
그건 저기 그 아들에게 맡기는데,
어, 예.
네, 아, 예.
아, 맡기는 돼.
어, 예. 근데 그 우리 큰아들 혁이는 성품이 달라요.
네.
둘째 아들하고.
아, 그래요.
예. 저도 처갓집에 가 있으면 오래 못 있다가 나와요.
아.
불편해서.
아,
근데 혁이는 그렇지 않아요.
어.
근데 둘째 아들은 저하고 좀 성품이 비슷한데 본인이 원하면은 뭐 그동안 저 오랫동안 데리고 살았으니까는
오.
아,
우리는 요즘에 사실 우리 아이, 둘째 아이도 지금 외국에 가서 공부하고 있어서 신혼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어, 저희는 뭐 오브코스.
아,
오브코스.
어, 어.
네, 저는 표현을 합가라고 했는데 마음에 드십니까?
예.
아, 그럼요.
네.
고맙습니다.
네.
내가 그렇잖아도 원래 좋아했습니다.
네. 저는 좋았다가 오늘 잘못 보여가지고. 네. 아니, 그러면 어 그래도 우리 옛말에 어 사돈과 그 화장실은 좀 거리가 있는 게 좋다.
뭐 그런 속담 있죠.
예.
예.
그런 것처럼 어느 정도 사돈과는 거리가 좀 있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조금 더 아니 왜 그러느냐 그냥 충분히 가까울 수 있지 있으면
음. 친밀감이 가까이서. 어.
우리는 거리, 거리가 있잖아요.
가까운 게 더 낫지 않느냐.
우리 집이 종로구 평창동이고 파주니까 거리가 있어요.
어.
걱정 마세요.
네네.
그렇게는 있는데 자주 보시잖아요, 그죠?
네네.
그죠?
네, 우리 최선자 권사님은 어떠세요?
예.
거리가 조금 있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니,
아, 그렇게.
그렇죠. 아이고, 가까이 계시면 아무래도 작은 거라도 뭐가 생긴다.
어.
작은 거라도 뭐 그러면 그냥 작은 거 그냥 갖다 드려도 될 수 있는데, 아유, 그래도 사주님한테는 조금 정식으로 다 이런 거를 갖다 드려, 이런 마음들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사람 보통 사람한테는 대접 안 해도 되는데 꼭 사돈한테만 해야 돼?
아니, 다른 사람한테는 작은 거 주어도 좋고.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시비야?
그러니까 오늘 사돈 없다고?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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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에 가면 안 돼.
아니 나
근처에 가면.
아니 그러니까는 사돈 없다고 그냥.
아니 아니 다 주변이 다 사람이야. 이웃이고 음. 남이 아니야. 음. 그런데 왜 사돈한테만 꽂혀가지고 사돈한테만 왜 좀 왜 똑같은 과일이라도 왜 사돈은 더 좋은 걸 줘야 되고 왜 사돈은 더 왜 그래야 되는 거야?
몰라, 알 수는 없지만.
아니 근데 그 사돈이라는 게 본래 어려운 관계가 그래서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럼 그렇지.
그러니까 멀리 떨어 아, 아 사돈을 야 사돈을 만들지 마라 그러면.
아니 생각해 보세요. 거기 예? 아니죠.
거기 사돈이 있는데 가까이서 살아.
애들이.
그러면은 그래서 맛있는 게 있으면은 아 그러면은 아 우리 딸이고 또 사위가 있으면은 걔들이 좀 편하게 잘 지내려면 사돈 관계도 잘 해야 되잖아요.
왜 자꾸 불질러 그래?
그러니까 맛있는 거 갖다 주고 그래서 그것도 일종의 뭐 아부면 아부고 잘 보여야 또 자기 내 딸한테 또 내 사위한테 잘해줄 거 아니에요.
그럼. 그렇죠, 그렇죠.
음.
왜냐면 이렇게
그러니까는 그런 거 저런 거 해서 또 생각해 주면은 그게 서로 가족 간의 유대 관계가 되고 좋은 거야.
음.
그래서 해주는 거지 뭐 달래서 해주는 게 아니죠.
네.
알면서 지금
네, 네.
저는
괜히 건드린 거야.
네.
사, 이 사돈 간의 음. 거리두기가 필요하다고.
아, 거리는 좀
어, 예.
왜냐하면은 처음 만났을 때 우리 사돈이 우리는 사돈 그런 거 하지 말고 형님 아우 하자 그래서 제가 그 거기서부터 형님 형님 했거든요.
필요하다. 예.
어.
네, 네.
되게 좋아하시면서 저를
예.
어.
아 나는 동생이 전화하면은 되게 좋아. 동생 전화만 기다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어, 어.
네, 네.
저도 신나고 또 그분이 혼자 계시니까 전화를 한 일주일에 한 번 뭐 열흘에 한 번 뭐 이렇게 전화도 자주도 하고
예.
어.
그랬어요.
네, 네.
근데 전화할 때마다 주제, 주제가 뭐냐면은 혼자 계시니까 그 며느리하고 아들의 근황을 알기를 원하시고 예?
네. 음. 아.
아.
한 번 뭐라 그러시냐면은 우리는 자식을 나눠 가진 사이니까 특별한 관계다.
어. 어.
그러니까 우리 서로 그 애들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우리 서로 얘기하자 그러는데 순간 제가 어 이건
아, 이건 아닌데.
어, 그쵸,
아니지 제가
어,
그쵸.
싶었어요.
어.
그래서
예.
어.
아, 네 형님 저는 그런 게 생기면 말씀드릴게요. 아직까지는 하나도 없고 너무 이뻐요. 제가 그랬거든요.
아, 지혜롭게 말씀
지혜로우시네.
어,
네?
잘하셨다.
네.
어, 어.
예.
그리고 사돈간에는 그 애들 얘기를 나누다 보면 뭔가는 빼죽빼죽한 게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럼, 그럼. 예, 예, 예.
그런 문제가 생기게 마련이에요. 의도하지
네, 네.
어.
않았더라도.
어.
그래서 아 아니다. 이제는 내가 전화 안 한다.
음. 아.
아.
제가 그렇게 하고 이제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까똑으로 짧게 단답형.
네.
어.
예.
네.
네, 이용식 집사님은 어떻게 거리 두는 게 낫다고 생각하세요?
전혀 아니죠.
네. 아니에요.
한
아, 지금 같이 사시는데 뭐 거리 둘 게 뭐 있어.
네.
가족인데 그 남들도 그렇게 해요.
네.
합가하면 좀 불편할 텐데 사위도 불편하고 뭐 어른들도 불편하고 다 불편할 텐데 그래서 제가 이 얘기하죠. 에, 분가시킬 거다. 그러니까 언제쯤 분가시키냐고 그래서 한 사십칠 년 살다가 <laughs> 분가시킬 거다. 그렇게 얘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또 그렇게 얘기
예.
아유. <laughs> 네.
일어나셨네. 일어나셨어. 예.
일어나도 앉아도 키가 똑같으니까 뭐. 그래서 나름대로 어, 지금 합가해서 너무너무 어, 사위가 들어오기 전보다는 더 편하고 내
음.
음.
건강상에 걱정이 없고 뭐 모든 게 다 전에 하고 결혼하기 전에 하고 달라졌어요.
음.
음.
그러니까 좋은 점으로 다 달라지고.
아, 그러면 형, 그러면은 형이 지금 저 사돈 댁하고 가까이 지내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몸은 가까운데 진짜 마음도 가까운 거예요?
음. 음.
예?
마음이 가까우니까 같이 방송도 나. 그 왜 그런 식으로 질문을 해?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저쪽하고 지금 닮아가냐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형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궁금해서 그런데
어.
아니, 저희도 부러워서 그래요.
두 분이 지금 그래요.
아이고.
부러워서 그런 거예요. 저 문영민 목사님도 부러우셔서 그런 거죠?
아, 그럼. 아유, 말하면
그럼.
아, 부러운
뭐래.
그래.
사돈이 어딨어요. 진짜
부러워.
네.
부럽죠.
그러면 네.
김창준 집사님. 네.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아니 그 우리가 그 속담에 보면은 속담이 틀린 말들이 없잖아요.
네. 네.
어.
보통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랴 뭐 어, 호랑이 담배 피시는데 이런 속담 모든 속담들이 보면은 옛날에 조상들이 지혜롭게 나온 말들이거든요.
음.
그게 왜 그런 말이 나왔냐면은 모든 것이 그 생활 속에 지혜 속에 나온 거기 때문에 틀린 말이 하나도 없는 거야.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 사돈은 그 화장실하고 사돈은 멀수록 좋다는 말 있잖아요.
네.
그 말이 정답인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멀수록 좋다.
어.
속담이 다 틀리지.
네.
아니 다 맞아요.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랴.
네.
옆집에 연기가 들어와서 날 수도 있는 거고.
아니요, 그거는 아니 땐 굴뚝에 연기하라.
돌다리를 두들겨 봐서 돌다리 두들기면 깨져.
음.
그냥 건너가야 돼. 뭘 두들겨 두들기기.
그러니까 형이 예를 들어서 연애를 하는데 뭐 남들이 그거 아니다 이러더라도 그 믿어 그 아니 때 그 열두 개 나서 사실 몰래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말이 다 나오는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네.
몰라.
나 지금.
자, 그러면 상담 저, 심리 전문가
어?
네.
박상희 교수님, 많은 분들 얘기를 하셨는데
결론 내려.
어.
갈등 없이 사돈끼리의 거리는 먼 게 좋을까요?
네.
가까운 게 좋을까요? 질문 드린다면?
어느 정도의 선이
네.
네.
좋을지.
백설기에서 여태까지 질문 중에 제일 어려운 <laughs> 상황입니다.
네,
<laughs> 그래요?
지금 이 상황이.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이 사돈 그 정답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제 우리가 이 사돈 관계에서 일 순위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아이들이 있다라는 거는 인정하고 가야 되는 것
네.
음.
같아요.
음.
그래서 좋을 때는 굉장히 좋은데 만약에 그 둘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거나 뭐 우리 아이가 억울하게 뭔가를 대접을 받고 있다 그러면 이제 엄마로서 아빠로서 너무 이제 속상하니까 아이들이 자기네끼리 싸움이 났는데 정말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 합리적으로 볼 수 있고 감정적으로 침범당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 부모님들이라면
음. 네. 음.
음.
저는 그게 정말 성숙한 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돈끼리 그거가 가능한 사돈이라면 얼마든지 사실은 뭐 친하게 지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네.
네.
아이들의 갈등에 대해서 조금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네.
음.
아니, 사실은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정답이 없어.
정답이 없어요.
사람의 그 유형에 따라서 다 다른 거고.
음. 음.
그렇다면 목사님께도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이제 총 정리를 하면서 신앙인으로서 사돈과 어떻게 지내는 것이 성경적으로 참 어, 옳은 방향일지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요.
결혼은 선남 선녀 아직 결혼 안 한 청년들한테 교회에서 성경을 근거로 가르칠 때 믿지 않은 사람과 멍에를 매지 말아라.
음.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예, 인간관계가 그렇게 무쓸듯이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그렇죠.
이러저러한 그 이유 때문에 만부득이하게 결혼을 하게 될 수 있어요.
네.
그럴 경우 또 고린도전서 칠 장에 보면 결혼장인데
네.
네.
거기에 믿지 않은 아내와 아, 아내가 믿지 않는 남편하고 결혼했다 할지라도 남편이 원하면 헤어지지 말라 그랬어요.
음.
왜냐하면은 그 남편이 아내로 어, 인하여 거룩해질 수가 있다.
그렇죠.
이 말은 뭐냐면은 믿지 않은 사람과 멍에를 매지 말아야 되는데 만부득이해서 결혼을 했으면 참고 인내하라는 겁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결혼이 더 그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믿는 사람이 더 양보하고 결국 그 가정이 화목한 가정이 되게끔 하나님이 하실 터이니 그렇게 하시는 것이니 결혼한 뒤에는 정말 믿는 사람이 더 많이 인내하고 노력을 해서 가정을 지키도록 애를 써야 된다.
네네. 음. 네.
그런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요.
네, 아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진짜 성경에는요, 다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지혜가 다 담겨 있죠.
예. 이런 경우, 이런 경우까지 싹 다 나와 있어서 정말로 힘이 드신다 그러면은 내가 성경을 어느, 어디에 어느 구절에 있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어, 담임 목사님 찾아가셔서 저 이런 문제로 너무 힘든데 성경에 이런 문제로 나와 있나 그러면 아마 목사님께서 잘 찾아주시지 않을까.
네, 네, 네,
아니면 저희의 너튜브를 보세요.
맞습니다.
네.
<laughs>